안녕하세요, 포세븐입니다. 스생스사 7회 2부 방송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로 살펴볼 경기는 사직구장에서 펼쳐지는 NC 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의 낙동강 더비입니다. NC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최성영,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는 장원삼으로 예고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이 경기 어떻게 보시는지 봉도사님 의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경기 예상했던 대로 치열한 난타전 경기로 흘러갔는데요. 시종일관 앞서 나갔던 롯데의 패배가 짙어지는 순간 우천으로 인하여 경기가 장시간 길어졌습니다. 결국 경기는 재개되었고 9회 말 2사 1, 2루 상황에서 정훈 선수가 NC 마무리 원종현 투수를 상대로 3점 홈런을 쳐내면서 경기는 롯데의 11대 9 역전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롯데로서는 매우 기분 좋은 승리를 챙기면서 NC를 3연패의 늪에 빠뜨렸는데요. 오늘 경기는 1승 1패 방어율 5.21의 NC 최성영 투수와 2패 방어율 8.38의 장원삼 투수가 선발로 나오는 경기입니다. 최성영 투수는 롯데전 첫 등판이며 장원삼 투수는 7월 1일 NC전의 선발 등판에서 6이닝 6실점으로 무너지면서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성영 선수는 7월 들어서 꾸준하게 3실점 정도를 하고 있고 장원삼 투수는 5에서 6점 정도를 실점하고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역시 난타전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에도 현재 3연패를 당하고 있는 NC가 오늘은 승리를 챙겨가지 않을까 예상해 보는데요. 사실 상위권 팀이 연패를 길게 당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NC의 타선이 부진에 빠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구가 살아나지 않고 있는 장원삼 투수를 상대로 충분히 다득점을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롯데 역시 팀 타율이 최근 아주 좋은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어떤 팀이 양 팀의 선발 투수를 상대로 더 많은 점수를 뽑아내느냐 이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네요.
네, 어제 경기는 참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8대 4까지 앞서가던 롯데가 노진혁 선수에게 만루 홈런을 맞고 8대 8이 되고, 9회에 또 노진혁 선수에게 또 솔로 홈런을 맞고 9대 8이 됐는데, 갑자기 비가 엄청 쏟아지고 70여 분 넘게 쉬다가 재개된 경기에서 롯데가 3런으로 경기를 뒤집었다. 참 너무 재밌는 경기였고요. 어제 사실 저는 롯데 9회 말 경기를 못 봤어요. 이게 오늘 우천으로 경기가 끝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했더라고요. 나중에 뉴스를 보니까 11대 9로 경기를 뒤집었던데, 자, 오늘 경기 역시 저도 난타전, 이 경기도 난타전을 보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마운드가 타선도 살아있고 투수가 그렇게 미덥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제 NC가 불펜 소모가 되게 많았어요. 이재혁 선수가 2.1이닝 밖에 못 던져주면서 그 이후에 신민혁 선수가 2.2이닝, 그리고 강동현 선수가 0.2이닝 29, 박진우 선수 0.1이닝 69, 송명기 1이닝 18구, 임정호 0.1이닝 5구, 배재환 0.2이닝 9구, 원종현 0.2이닝 23구. 그래서 어제는 신민혁 선수를 포함해서 강동현 선수도 많이 던졌고요. 그리고 원종현 선수도 많이 던졌어요. 더군다나 어제 비도 오고 막 이런 상황이었다 보니까 좀 체력 소모가 좀 더 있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롯데도 어제 불펜이 많이 나왔습니다. 노경은 투수가 4.2이닝 94구를 버텼고요. 그 이후에 이인복 1이닝, 박진형 0.1이닝, 구승민 1.1이닝, 오현택 0.1이닝, 김원중 0.2이닝, 송승준 0.2이닝 이렇게 던지면서 구승민 선수가 28구로 조금 많이 던지긴 했는데 나머지 투수들은 투수는 그렇게 문제는 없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어제 김원중 선수나 이런 선수들은 비를 맞으면서 경기를 했기 때문에 체력 부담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양팀 모두 선발이 오래 버티지 못했고 그리고 불펜의 소모가 매우 많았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그리고 NC의 선발 최성영 선수를 상대로 손아섭, 안치홍, 전준우, 정훈, 한동희 선수가 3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장원삼 선수를 상대로 권희동, 나성범, 모창민, 박민호, 양의지 선수가 역시 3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자들이 지금 현재 상대팀 투수를 상대로 강해요. 그리고 불펜도 어제 좀 많이 소모가 됐어요. 이런 점을 감안하면 이 경기도 역시 난타전 예상되고요. 응집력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어제 분위기가 좀 올라온 롯데를 생각한다고 하면 저는 오늘 또 롯데에 한번 걸어보고 싶습니다. 롯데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NC가 최근에 조금 안 좋아요. 지난번에 연승하면서 불펜의 힘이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좀 힘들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또 롯데가 한번 이긴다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생스사 7회 2부 방송 이상을 마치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